와, 대박.
나 진짜 잘할 수 있겠다. 나 잘할 수 있겠지? 나 잘할 수 있겠지?
네.
네.
지금 밟고 계신 게 브레이크예요. 밟으면 차량이 멈추고요. 밟 때는 자동으로 이게 브레이크예요.
어디 있어요? 아, 이거 네네네. 네.
브레이크 떼보세요. 그럼 차 앞으로 움직일 거예요. 네. 움직이죠?
오, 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출발. 근데 형 왜 이렇게 잘 타요?
그래요?
아, 저는 진짜 무서워서.
근데 성찬이도 진짜 잘했는데.
아, 진짜 저는 그 이렇게 꺾일 때 너무 무서워서 브레이크를 꽉 밟아요.
아, 진짜?
네. 이제는 약하게 약하게. 와, 나 진짜 레전드였다.
너무 빨라. 예.
올. 어, 나 무서워.
아, 저거 켜놔서 하는 거야? 오.
와, 진짜 무섭다.
봤어? 빵.
아니, 몸이 이렇게. <laughs> 어, 나 무서워서 못하겠는데 이거?
에이.
아, 긴장.
한 명만.
<laughs> 나 가기 싫어. 가기 싫어.
접시가 날아가면 총의 여기랑 총의 여기를 절대로 보면 안 돼요.
어디를 보면 안 돼요?
총. 이거 얼굴 붙여봐요.
괜찮아.
접시 보고 열어요. 힘으로. 오케이.
아, 재밌다. 뭔지 알겠다.
잠그고 접시 보고 오픈. 오, 고.
오, 뛰어가네.
형, 한번 밥 줘봐요.
Hey hey. Hey. 천천히 너 줘볼까?
야야야.
아, 기다려,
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기다려.
아니, 성 같은 거 없나요? <laughs> 성 그런 거 없나요?
아, 무서워.
<laughs> 성.
재밌겠다. 아, 나 어떡해. 아, 나 무서워.
A조, B조로.
아, 여기 약간 불안불안한데.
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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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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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가레사마. 나 네 번째.
너만 믿는다. 너 해봤다며. 너 해봤다며.
우리 1, 2, 3, 4 이렇게?
아니.
형 하고 싶은 거 뭐야? 오케이, 나 3번, 나 3.
가자. 네, 준비됐습니다.
진짜? 진짜?
막 만지거나 그런 건 아닌가?
아, 나 땅만 볼래, 땅만 볼래.
살살 해주세요, 진짜. 살살. 냄새, 매운 냄새. 아, 진짜 나.
일단 야, 지켜 지켜 빨리. 잠깐만, 100명 조심. 자, 오른쪽에 사람 있다. 오른쪽에 사람 있다. 오른쪽에 사람 있어. 자, 들어갑시다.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. 이거 좀 무섭다. 아, 살려주세요, 진짜로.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. 형, 가야 돼요. 아, 오케이. 천천히 나 못 가잖아. 아, 이거 큰일 났다, 진짜. 앞에 좀비 있어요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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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. 아, 이 문으로 가야 돼요. 여기 여기.
조용히 해주세요.
왜 이렇게 다 망신창이가 됐어? 다 왜 이래?
머리 왜 그래요?
아, 진짜.
정우는
잠깐만 이거 나 다리 쏠려 다리.
안 돼. 대댄치에서 좀 바꾸자 그럼.
오케이. 우리 그냥. 아, 이거 그냥.
나는 서은석이랑 있음. 그래. 아, 이거 재밌겠다. 겁쟁이 색과 은석.
좋다. 그렇게 하자, 그렇게 하자, 그렇게 하자.
이렇게 하고 가면 되겠다. 이렇게 딱 가자. 딱 이러고. 뭐든지 할 수 있어. 아, 나 진짜 어떡하냐? 나 이 소리만 들어도 밤에 잠 못 잘 것 같아.
좀비가 돼버렸네. 무서움에 좀비가 돼버렸네.
안 보인대. 아, 어떡해.
은석이 형 뭐야? 근데 성찬이가 이렇게 잡고 있어서 빨리 못 가. 뭐야 저거?
잠깐만. 아이고 아이고.
아, 나 가기 싫어.
너무 길어 이거.
두 번째가 좀 무서웠어. 나 두 번째였거든요.
아, 거짓말하지 마!
이거. 야, 무섭겠지만 잘 갔다.
귀랑 눈이랑 다 막을 거니까 나한테 말 걸지 마세요.
들어갔을 때 뭔가 궁금한 점?
아, 진짜 제발. 아, 제발.
아, 거짓말하는 거죠?
아, 듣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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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듣지마.
깜빵을 어린 우리 추억어린 사진 속 그 미소는 있어요. 다시 또 추억을 만들자. Big flows, big flows, 큰 걸음을 걷지. They so, they so,
Don't away.
All this feeling.
나 진짜 진짜 힘들어. 아, 잘하고 있어. I love you. 너만 맞추는 좋아. 은석아 너무 믿는다. 은석아 너만 믿는다. 그대로 끝까지 가는 거야.
조심하시고.
이렇게 가자.
오, 이거 뭐야? 비닐봉지.
빨리 가자, 은석아. 깨깨깨 get a guitar, 깨깨깨 get a guitar, 사랑해주세요. 아, Talk sexy Get a Guitar 많이 사랑해주세요. Talk sexy Get a Guitar Memories 많이 사랑해주세요.
현성이, 현성이.
Talk sexy Get a Guitar Memories 많이 사랑해주세요. Talk sexy Get a Guitar Memories 많이 사랑해주세요. 은석아 제발 진짜 내가 다 해줄게. 제발 빨리 나가자. 너네 느낌대로 플레이해 시작해봐.
진짜
바로 가자, 나가자. 자, 출입문이 나오나요?
너 눈 감고 있었어?
나 눈 감고 노래방
아무것도 못 봤어. 노래방 갔다 온 줄 알았어, 나. 아, 난 지금 끝난 게 너무 행복해. 난.
나쁘지 않았죠. 나쁘지 않았어.
나도 나쁘지 않았어.